자, 안녕하세요, 곰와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총인 벨로시랩터 그거, 네, 가져왔습니다. 이 인체공학 기본으로 67에 83 반동이고요. 그리고 기본으로 이게 달려있어서 딱히 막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리고 뭐 딱히 바뀌는 것도 없어요. 요런 거랑 아니면 손잡이 바꿀 수 있고, 그리고 뭐 요것도 좀 바꿀 수 있는데 얘는 이미 없고 약간 옆으로 해서 이런 걸 써야 되는 방식입니다. 예, 이런 걸 써야 되는 방식이고, 근데 굳이 필요 없다면 그냥 요거만 써서 이렇게 플레이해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요걸로 일단은 써볼 거고요. 오케이, 이거 한번 쏴봅시다. 좋아요. <laughs> 지금 사격장이 1렙이라서 조금 허전하긴 한데 요런 느낌. 단발은 뭐 비슷하겠지. 단발 맞아? 단발 같지가 않네 뭔가. 단발은 약간 요런 느낌이 들고, 자동 연사를 해보면 반동이 가볍진 않아요. 조금 셉니다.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원거리 적은 좀 힘들지 않을까? 약간 반동 잡으면서 쏘는 건데, 예, 많이 튑니다. 많이 튀고. 그러니까 약간 가성비 MPX 느낌이 좀 들어요. 가성비 MPX 같고, 그냥 뭐야? 세탄창째 쓰면은 고장납니다. 한 요정도 <laughs> 스펙의 총이고요. 근데 생긴 게 좀 재밌게 생기긴 해서, 이거 봐. 재밌게 생겼죠? 뭐야, 이렇게 말고, 아니 이거 말고 이렇게. 그냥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이걸로 한번 가봅시다. 돌아봅시다. 총. MCX. <laughs> 비교군이 나왔네. 이거 버리고 저거 쓰라는 건가 지금? 약간 질투하니? 어림없지. 오늘은 이거야. 나왔나? 세니타 형님. 와. <laughs> 나 근데 진통제가 없어서 팔이 좀 걱정이긴 하네. 어차피 근데 근접싸움 해야 되는 총이라 상관없는데 쉽지 않음. 진짜 프로피탈 마렵다. 진통제 갖고 댕겨야 되는데 프로피탈을 써와서 진통제 갖고 오는 걸 자꾸 까먹음. 오케이, 일단 세니타 컷. 야, 니네 대장 죽었어. 너희 대장 죽었다고. 이게 뭐야?
총 좋아요. 아, 물론 탄이 꽤 괜찮긴 합니다. M6이에요. 세니타 쫄 몇 명이에요? 2명? 일단 한 명 더 있는 건 맞는데 어디 갔냐 얘? 어? 3명? 그럼 한 명은 어딨어? 한 명은 여기 있고 한 명 더 있네. 발소리가 하나 더 들림. 와! 아! <laughs> 나 이제 총 없는데? 총알 별로 없거든요? 20발. 얘네 잡고 총 바꿔야 될 듯. 아, 머리를 맞춰도 안 죽어. 수류탄이 아니라 주사기 쓰는 거 아니야? 아, 됐다 됐다. 오케이. 가총 아닙니까? <laughs> 아, 세니타 패거리 잡아버리는 총. 아, 얘 부스 써야겠다. 대신 총알 없음. <laughs> 총알을 다 갈아버리고 잡아. 이거 보스 잡으면 이제 탈출구 이거 뜨나보다. 이것도 보러 갑시다. 그래 주사기 조금 있어. 아, 산테이프. 아, 오케이. 아, 되게 잠 오는 복음이 들린다. 야, 코른드다. 코른드는 입고 갈만 하거든요. 지금 얘도 많이 나. 아, 근데 얘가 더 갈렸네. <laughs> 그냥 거기 있어. 어이. 오케이. 총 나쁘지 않네요. 그냥 전약 쓸만하네. 몰핀 가져가지고. 근데 MPX라는 대체가 있어갖고 뭐 필수는 아닌데 총이 귀엽긴 하잖아. 뭐야 이거? 울트라? 아하, 근데 맛있는 건 없니? 저기 있는 앤가? 와, 여기 뭐야? 여기도 있어. 뭐야? 아, 이런 데는 안 돼요. 아, 그리고 총알 다 떨어졌다. 나 5발 남음.
아, 너 잠깐 다 썼어. 오케이. 에이. 벨로시랩터였고요. 잘 가고. <laughs> 오케이. 이제부터는 부스스입니다. 예. 아니, 보스까지 잡는 거를 됐으면 된 거 아니야? 총은 최선을 다했어. 오케이, 좋아요. 싹 먹어보고 갑시다. 여기 AMC도 죽었을 거야. AMC 템들을 들고 왔거든요. 야, 맛있어. 오, 큰일 날 뻔. 오, 이 자식? 오케이. 야, 2만원. 여기 있다, AMC. 와우. 쪼리 죽인 것 같은데? 어? 탄 맛있어요? 뭐야 이거 삼클뚝 색깔 또 생겼네요. 해주고, 요거는 못 넣겠고, 오케이. 이거 빼고, 올라치를 바꿔갈라 했는데 잘못 눌렀고, 올라치 바꿔가고, 요거 해주고, 딴 거는 오케이. 괜찮을 것 같고. 여기 또 있다. 나이스. 이건 뭐야? 하얀색이 나왔네? 요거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넣어가면 이득이긴 한데 이게 큰 의미가 없어서 일단 이걸 들고 갑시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 설상! 나 볼 수 없나? 오! <laughs> 아, 좋아요. 일단은 가봅시다. 오케이, 관측소. 수류탄으로 확인하자, 그냥. 수류탄 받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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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산타님! 산타 성님! 산타 성님 뭐 주십니까? 아직 기회 있음. 아직 기회 있음. 잠깐만. 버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커피, 커피. 커피 어때요? 커피 드세요. 드시라고. 커피 거절? 아, 커피 안 좋아? 금목걸이 어때? 내가 송이 썼다.
뭐야? 왜 안 먹어? 아, 바뀌었어요? 와! 와! 먹었다, 먹었다. 금목걸이 먹음. 아, 보드카? 선생님, 저 누구 쏩니다. 아, 손님! 제 몸빵이 되시죠? 가자, 가자, 가자. 뭐임? 아, 저기 있다. 미쳤나, 이게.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예, 우유랑, 예, 보드카 찌끄레기 먹고, 예, 갑시다. 이렇게 산타 만나면은 템 하나 주고, 템 하나 뿌리면 템 하나 먹고, 템 하나 더 뿌려줍니다. 근데, 예, 그렇네요. 좀 그렇다. 좀 그렇다. 갑시다. 누구요? 오씨. 얘 왜 여기까지 나왔어? 가는 중이거나 놓쳤거나. 아, 나 얘 먹고 있으면 오는 거 아니야? 먹어. 칸 쓰레기? 오케이, 버려. 아, 여기 자주 나와요? 저쪽으로 탈출하는 애인가? <laughs> 잘못 걸렸고. 레콜라도 먹어. 포스터? 어? 이거 되나보다. 잠깐만. 어, 포스터! 어? 야씨, 4칸짜리 포스터야. 미쳤다. 포스터, 이렇게 포스터도 됩니다. 되는데 뭐에 쓰는 거임? 그냥 꾸미기용인가? 흥미롭네. 재밌네요. 뭐야? Hell of High Water. 뭔 뜻이죠? <laughs> 모르겠고 일단 빨리 갑시다. 좋아요. 여기가 이제 히든, 맞네. 이제 보스 잡으면 이런 데로 탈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그거 올드벙커 거기고요. 택시 옆에 이쪽에 오면 있는 겁니다. 오케이, 나가봅시다. 자, 그래서 오늘은 벨로시랩터, 예, 잘 <laughs> 보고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곰와.